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영상은 이번 주 이벤트를 하고 있는 에스피 뽑고 진행해봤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한 가지 공지드릴 사항이 있습니다. 제 인게임 아이디가 도령에서 박살로 변경했거든요. 곧 채널명도 박살로 변경할 예정이니 참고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. 이 영상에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두 분에게 천 에스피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재미있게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. 안 그럼 박살 난데이. 자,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. 자, 이번 주에 에스피 뽑고 이벤트 나왔습니다. 에스피 뽑곤지 내 에스피 뽑히곤지 모르겠는데, 자, 요거 한번 해봐야죠. 이게 항상 아쉬운 게, 어, 시도 횟수가 제한이 된다는 점, 그게 지-, 어, 참 아쉽긴 한데 레벨 십까지 어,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레벨 십 되면 저희 브이에스 나인 뽑을 수 있잖아요. 그거 한번 노려볼게요. 사실 제가 뭐 노바 브이에스 나인 본, 본계정에는 있는데 부계정에는 뽑아놓으면 또 좋으니까, 어, 본계정 한번 연습 삼아 도전해보고 부계정도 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전략은, 음, 순서대로 한번 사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자, 제 운을 어, 시험해보려고 합니다. 원체 똥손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계속 업로드 되는 거 요즘 똥손이거든요. 음, 이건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영락 없죠. 자, 출발이 좋지 않습니다. 좋습니다. 성공. 자, 레벨 일 레벨. 자자자자자자. 아, 좋아요. 자, 두 번째 성공. 어, 예감이 좋은데. 하! 좋아요. 자, 좋아. 레벨 삼. 지금 획득 버튼이 활성화되고 누르고 싶지만 참아야죠. 왜냐? 저는 레벨 십을 노리기 때문에. 왠지 느낌이, 아, X 나오고 성공 성공 성공. 이거 실패할 확률이 많습니다. 어, 실패가, 아, 아하, 누르지 말 것을 이렇게 후회되는 행동을 또 했네요. 자, 그러면 남은 시도 횟수, 남은 시도 횟수 십 회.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냐. 아, 아. 자, 보유 뽑기 기회 십육 회. 음, 일곱 번 성공해야 돼요. 실패를 세 번 이상 하면 안 됩니다. 하하, 갑자기 할 말이 뚝 떨어지네요. 아, 진짜 영락 없다. 또, 또 실패하는 거 아니야? 어, 좋았어. 다시 기운이 삽니다. 음, 좋아요. 자, 레벨 사. 음, 이건 색깔이 별로 안 좋은데? 오, 좋은데? 자, 좋습니다. 순서대로 하는 거 지금까지는 전략이 좋아요. 이거 안 누르고 싶은데 왠지 성공이 너무 몰려있는데, 아, 건너뛰겠습니다. 자, 굳이 똥 밟을 필요 없, 이런 제기랄. 음, 그럼 이거 성공인가?
아, 예상이 빗나갔네요. 자, 육. 자, 남은 시도 횟수 오 회. 그 다음에 여섯 번 성공했습니다. 자, 두 번 실패하면 실패해요. 부담됩니다. 아, 근데 우리가 확률상 X, X. 여기는 성공이겠지? 그쵸? 어, 그쵸. 자, 그렇다면 여기도 마찬가지. 확률상 우리 확률로 가야죠. 앞을 얘가 아, 아 이런 제 얘기를 말하고 있는데 씨. 자, 이제 이렇게 되면 부담됩니다. 어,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레벨 십을 뽑을 수가 없어요. 어, 야, 이거 씨, 너무한다 진짜 이거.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아, 자, 편집점을 여기에서 끊고 처음 시도하는 걸로 하고 싶지만 그럼 조작구가 되니까. 자, 일단은 음, 남은 시도 횟수 십오 회. 자, 두 번째 이 차 도전입니다. 이거 레벨 십 뽑아야 돼요. 이거 에스피 뽑고가 아니라 에스피 뽑히고가 될 것 같은데, 음, 총알은 많아요. 자, 두 번째 도전. 이번에도 같은 전략을 취할 것이냐. 자, 같은 전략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. 아이, 출발이 왜 이래. 아이씨. 하하, 좋아. 빨리 빨리 한번 가볼까요? 좋아. 스피드 있게. 아이씨. 좋아. 자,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. 좋아. 아니, 아까부터 여기? 아, 아하. 음, 이제 두 번만 실패하면 끝이에요. 음, 그렇지. 자, 이게 순, 순서대로 했으면 되는 건데 어차피 뭐 맞을 거였으니까. 아, 아니 이거 성공하는 사람이 있어? 자, 레벨 오. 생각해보면 음, 제가 이거, 어, 성공한 적이 별로 없었던 거, 것 같아요. 이거 뭐 반반인가? X가 왜 이렇게 많아? 자, 어, 이미 의미가 없죠. 지금 획득. 네, 예, 예. 하, 오늘 구매 가능 횟수 제한을 왜 걸어놓은 거야 이거? 씨. 자, 본계정은 이제 한 번밖에 도전 못합니다. 음, 이 방법이, 아이, 성락, 아이, 이 방법이 별로 좋은 거, 좋은 게, 조, 아, 말이 안 나와요. 당황했어요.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. 자, 하지만 남자는 꿋꿋하게 도전한 거, 어, 한 방식대로 한번 해봐야겠, 해봐야겠죠. 발음도 잘 안 되네. 좋아요. 어? 좋아요. 출발, 어, 좋습니다. 와, 아까부터 이쪽 라인 다 X인 거야. 좋아. 좋습니다. 어, 세 번째 시도만에 여러분 성공의, 성공의 기운이 성공, 성공, 성공. 좋아요. 레벨 육. 네 번만 성공하면 돼. 오십 퍼센트 확률.
좋아. 좋아. 레벨 칠. 이건 X. 오, 좋아. 그래. 아이. 아이, 그래. 아, 이거는 성공했네요, 여러분. 오해, 오해지만, 음, 뭐 귀엽습니다. 어, 그렇죠. 귀여워요. 어, 불안하긴 한데. 자, 좋습니다. 귀여워요. 어, 어. 자, 귀엽습니다. 자, 좋아요. 좋아. 어. 어떻게 이렇게 되냐 또. 좋습니다. 레벨 십 기분 획득. 좋아요. 좋아요. 일단 삼십 뽑기 먼저 뽑고. 음. 좋습니다. 윈체스터 최근에 이동속도 상향됐죠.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여지없이 스카 보유중, 에이케이 보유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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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유중. 아, 이거 두 개 노려봐야겠죠. 오늘은 첫 번째 날이니까 브이에스 나인 돌핀으로. 자, 두 번째 계정 들어왔습니다. 요거 두 번째 계정은 브이에스 나인이 더 필요하거든요. 음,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같은 전략으로 갈까요? 음, 세 번째 도전만에 성공하긴 했는데, 어, 같은 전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출발이 좋아야 돼요. 그렇죠. 아, 좋아요. 아, 좋아. 여기까지 상, 아, 아. 가자! 좋아. 한 번쯤은 그래, 실패해도 돼. 여기서 성공하면 되지 뭐. 그, 아, 아하. 자, 첫 번째, 역시 첫 번째 시도는 뭐 그래. 어, 첫 번째 시도만에 성공. 아니야! 음. 좋아요. 어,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잠깐만, 헷갈리네. 남은 성공에서 칠 회. 아, 이걸 보면 되지. 다섯 번 남고. 두 번 다 여기 연속, 연속해서 실패하진 않을 거 아니야? 어, 그렇지. 음. 자, 이 구간, 어, 경험상 냄새납니다. 음, 냄새가 심해요. 아, 전략이 순서대로 가는 건데. 야, 사람이 이거 여기 한 번만 해보고 성공하면 여기 안 할게요. 좋아. 여기 기운이 안 좋아요. 음. 그리고 여기는 성공이 몰려있는데 너무. 아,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. 그래, 이렇게 하면 할 데가 없잖아. 아, 좋아. 어, 레벨 팔. 자, 오십 퍼센트 확률. 어, 이쪽에, 이쪽은 좀 냄새가 나고, 성공, 성공, X. 왠지 X 나고, 여기 성공 같죠? 음. 이러면 전략이 약간 틀어진 거, 아, 아하.
아하, 연달아 실패. 아하, 이거 성공, 성공, 성공. 아, 아하, 이거 씨, 순서대로 했어야지. 바보 같은 놈. 제기랄. 에휴, 씨, 연달아 X 나왔네요. 아, 좋아요. 자, 어, 여러분, 음, 한 방에 성공하느냐, 아, 그것이 문제입니다. 현재 레벨 구, 남은 시도 횟수 하나, 하나. 어찌 이렇게, 어, 드라마틱하게 하는지. 자, 지금 이쪽은 왠지 X, X가 나올 것 같고, 여기 엑스엑스의 기운이 있었으니까 이쪽으로 성공! 에이씨. 자, 자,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 아, 하던 대로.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고, 음, 이게 빨리 하고 싶어도 빨리가 안 됩니다, 여러분. 음, 아, 어떻게 오십 퍼센트 확률도 제기랄. 기분이 안 좋네요. 자, 이거 여기 성공하면 되지 뭐. 음, 다 또 말하자마자 영락없이. 자, 이거 생각을 하면 안 되네. 어, 이 전략으로 밀고 갔어야 되는데. 좋아요. 사실 어, 여섯 번 성공해야 되는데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자, 남은 시도 칠, 레벨은 오. 어디 보자. 오, 좋은데? 어, 이번, 이번 판도 나쁘지 않다. 어, 여기까지 성공하면 좋다. 오, 좋은데? 자, 레벨 칠. 세 번만 성공하면 됩니다. 아, 아하. 아니, 아까부터 이쪽 나. 좋아요. 성공, 성공, 성공. 아. 자, 이제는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안 됩니다. 제기라 이런 빌어먹을. 하하. 자, 어, 또 사야죠. 음, 실패하면 또 내일이 있으니까. 자, 두 번, 두 번째 계정 출발합니다. 뿌뿌. 아, 아. 아, 아. 아이씨, 제기랄. 아, 출발이 좋지 않아요. 자, 좋아. 여, 여기도 성공해야지. 음, 좋아. 이쪽, 아, 자, 일단 생각하지 않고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. 이거의 전략을, 음, 방법이 어떠냐, 그걸 보는 거니까. 자, 좋습니다. 레벨 오 단계. 이거 십 단계 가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. 좋아요. 레벨 칠 단계. 아까 첫 번째 때 그 오십 퍼센트가 성공했어야 되는데. 좋아요. 어, 좋아. 이번 판 좋아. 이 성공 후, 어, 여기 냅두고. 자, 왠지 X 같죠? 아, 여기가 X였네. 음, 연달아 X인 거 아니야 또? 성공이 너무 많으니까. 좋아요. 레벨 팔에 네 번의 기회. 자, 오십 퍼센트 확률. 좋습니다. 아, 아. 좋아요. 성공 하나 하고. 좋아. 음, 아까 그 시, 실패가, 아, 아, 아이고 또 어떻게 또 아이러니하게 성공이냐 실패냐 그것이 문제로다. 좋아요. 지금 획득 좋습니다. 어, 두 번째 계정은 성공했네요. 음. 자, 세 번째 계정 왔습니다. 뭔 계정이 이렇게 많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다예요. 음, 자, 세 번째 계정. 자, 세 번째 계정은 공식 리그 키 카드. 이거 컨테이너 저 키 받은 거 있거든요, 네 개. 음, 요거 한번 까볼게요. 얍. 오잉. 그러니까 나름 좋은 거, 퍼니 기간. 왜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안에선 좋은 겁니다. 자, 되팔 수는 없고. 자, 개똥 같은 것만 나왔어요. 자, 유에이알, 어? 유에이알 또 나왔네. 유에이알 두 개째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도전해봐야겠죠. 자, 제가 부계정에는 럼블 삼 셋 정도만 맞춰놓고 게임하기 때문에 권총이 뭐 피피에스가 있긴 하지만 어, 사실 본계정은 필요가 없는데 부계정들에게는 필요합니다. 자, 이것도 구매해야겠죠. 자, 한 방에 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남자는 직진, 뭐 가끔 비겁한 모습 보였지만 여기에서 딴 데 가긴 했지만 다 또 순서대로 전법 해보겠습니다. 자, 에스피, 아이 출발이 안 좋아요. 음, 에스피, 아, 아하, 아, 아하, 에스피 뽑히고, 자, 이거는 마탱이가 갔어요. 음, 여기까지 성, 연달아 성공하면은 반전, 아, 아. 음, 자, 이거는 빠르게 갈겠습니다. 자, 이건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자, 이렇게 편하게 성공, 음, 편하게 이렇게 성공. 좋습니다. 레벨이. 자, 이렇게 레벨 삼으로, 어, 음, 레벨 삼으로, 음, 레벨 삼으로 좋습니다. 어, 이것도 두 개 차이. 자, 두 개 차이. 자, 세 개 차이로, 음, 여섯 번. 자, 두 개 차이인데, 음, 여기서 성공해주고, 어, 자, 여기서 성공해주고, 좋습니다. 어, 레벨 오. 자, 한 번만 실수하면은 가망이 없어요. 그렇죠? 자, 아슬아슬합니다. 음, 열 개 까서 육십 퍼센트 확률. 아, 쉽지는 않아요. 아하, 한 번만 더 실패하면 끝입니다. 뭐 네 번 연달아 성공할 수 있자.
음, 자, 빠르게. 자, 세 번째 계정은 약간 좀 안 좋네요. 음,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제가 첫 번째 계정, 두 번째 계정에 지금 사천오백, 사천, 음, 한 구천 에스피 쓴 것 같네요. 그쵸? 아, 세 번 만에 도전했으니까 아직 구천 에스피 다 쓴 건 아니네. 어, 일단 첫 번째 계정과 두 번째 계정은 세 번째 도전에 성공했던 것 같아요. 두 번째 계정 세 번째였나? 헷갈리긴 한데. 자, 요거는 음, 어렵습니다. 사실 제일 필요한 세 번째 계정이긴 한데 어렵네요. 오, 성공 좋습니다. 연달아 성공? 좋은데? 그래, 좀 이렇게 빨리빨리 성공 떠라. 음, 자, 순서대로. 아, 순서대로. 아, 아, 아. 또 두 개 차이가 돼버렸네요. 출, 아, 아. 자, <laughs> 저기, 음, 다시 하는 게 낫죠. 음, 아, 약간 이게 노하우가 쌓, 자, 노하우가 쌓였네요. 자, 말문이, 이놈의 자식이 말문이 막히게 하고 있습니다. 음, 야, 이 녀석 봐라. 자, 말문이, 아, 아니, 세 번째를 안 줄라 그러나? 왜 이래? 음, 자꾸 두 개 차이가 나네요. 음, 어, 좋아요. 자, 레벨 오에 남은 시도 횟수 두 번, 어, 아, 어, 어, 좋아요. 좋습니다. 여기 있을 것 같긴 한데, 아, 꼭 모여있더라고요. 자, 여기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여기 넘어가고, 어, 이쪽 라인 한번 넘어갈게요. 자, 아, 아, 네 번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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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습니다. 레벨 칠, 레벨 팔로. 좋아요. 좋습니다. 이거 좋아요. 지금 가야 돼. 많이 썼어. 나, 나, 나 에스피 많이 썼어. 이제 실패하면 안 돼. 죽여. 좋아. 자, 여러분, 또 하나 남고 레벨은 구가 됐습니다. 음. 야, 뭘로 해야 되나 이거. 자, 고민을 좀 해보자. 성공, 성공, 성공. 이쪽 라인에 하나는 있을 것 같고, 연달아 붙으니까 이쪽이고, 여기다! 좋아요. 전략적으로 성공했습니다. 세 번째 계정은 은근히 돌핀이 많습니다. 요거 두 개만 뽑으면 되겠네요. 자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에스피 뽑히고, 어, 네, 에스피 뽑히고 이벤트 진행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오늘은 브이에스 나인 뽑았으니까, 어, 내일은 깔끔하게 나구사 안 뽑을래요. 아, 뽑을까? 음, 일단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이게 에스피가 아까워서, 어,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끝!
With you, the sun is shining twenty-four seven. 'Cause when we're together, it feels like we're in heaven. If it will get dark, you'll be my million stars. I know I can lean on you.